면은 내가 지금 오십 번에서 궁금한 거는 저거의 기울기야. 근데 오십 번 문제가 변형돼서 나오거나 오십 번 문제랑 비슷한 문제를 풀 때 우리가 주의해야 될 점은 기울기는 늘 비율이다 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. 기울기는 비율이야. 다시 말하면은 자, 요거의 기울기는 이거의 기울기는 여기 점이고 여기 x라고 쳤을 때 요거의 기울기는 m이라고 합시다. 요거의 기울기를 m이라고 할 거야. 그러면은 봐봐. 기울기가 이야. 그럼 x 변화량분의 y 변화량이 얼마랑 얼마란 소리야? 잘 모르겠어. 일 대 이란 소리입니다. 일 대 이란 소리로 여길 일이라고 하면 이라고 쓸 수도 있고 이라고 하면 사라고 쓸 수도 있는 거야. 만약에 기울기가 m이라고 하면은 여기가 만약에 일이면 여기는 m이 되는 거고 이면은 이엠이 되는 거야. 이렇게. k면은 케이엠이 되겠지. 이런 식으로. 다시 말하면 나는 m 값만 구하면 되니까 요 좌표에 대해서는 관심이 없는 상황이야. 그래서 여기를 일이라고 하겠습니다. 일이라고 해도 괜찮지? 기울기만 구하면 되는 거니까. 그럼 요 길이는 얼마가 되겠어? m이라고 쓰면 되겠지. 그리고 지금 여기서 요렇게 그었는데 여기 지금 구십 도다라고 돼 있으니까 여기가 점이야. 여기가 점이면은 잘 봐. 요 오른쪽 삼각형의 기울기에서 요 m분의 요 길이가 뭐가 되면 돼? m이 되면 되겠지. 그럼 요 길이는 m제곱이 되면 되겠다. 요 길이는 m제곱이 되면서 이거분의 이게 기울기니까 탄젠트 점이라고 쓰면 될 것 같아. 그래서 여기도 지금 x가 되는 거고 이쪽 라인도 여기가 점이고 여기를 x라고 하시면 너 지금 이거분의 이것도 m이 돼야 돼. 여기는 뭐가 되면 될까? m세제곱이 되면 되겠다라고 하시면 될 것 같아. 그리고 한 번 더 구십 도 갈기면은 이렇게 될 거고 여기를 점이라고 하고 여기를 x라고 하시면 되겠다. 다시 말하면은 여기가 m세제곱이면은 여기는 뭐야 돼? 엠 사제곱이 되면 되겠지. 엠 사제곱, 여기가 엠 사제곱, 이렇게가 엠 사제곱이다 라고 하시면 되겠습니다. 이렇게. 됨. 내가 지금 구하고 싶은 거는 에이오, 오씨, 이에이. 에이오는 뭐야? 에이오 요 길이 일이지? 일이야. 일과 오씨, 오씨는 요 길이지? 엠제곱과 이에이, 이에이 얼마야? 요 길이지? 요 길이? 요 길이지? 저 길이 한번 잡아볼까? 여기 지금 좌표가, 여기 좌표가 일이지만 여기 마이너스 일이라고 잡아야 되고 여기 좌표는 마이너스 엠 사제곱이라고 잡아야 되니까 이, 이 길이는 여기 큰 거에서 작은 걸 빼는 거니까 엠 사제곱 마이너스 일이야. 그지? 큰 거에서 작은 거 빼는 거니까 엠 사제곱 마이너스 일이라고 길이는. 그래서 엠 사제곱 마이너스 일이다라고 하시면 등차 중항의 성질을 이용해서 엠제곱과 구할 수 있고 m값은, m값은 그 중에서 양수다라고 처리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기울기는 비율이다라고 알고 계시면 될 것 같아.